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토요일 아침에 뉴스광장 시작하겠습니다. 어, 경기도 이천 쿠팡 물류센터 화재가 사흘째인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압 활동 중에 실종된 소방관 구조 작업은 오늘 건물 안전 진단이 끝나면 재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강병수 기자, 여전히 불은 다 꺼지지 않은 상태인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처럼 여전히 건물에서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고 현장 주변엔 매캐한 냄새도 가득합니다. 소방당국이 밤새 진화 작업을 벌여 지금 큰 불길은 대부분 잡혔지만 이 쌓여있던 물품과 또 포장에 사용되는 종이 상자, 비닐 등 건물 안에선 아직도 수많은 물질들이 타고 있습니다. 이 건물 안에 쌓여 있었다고 쿠팡 측이 소방당국에 밝힌 제품 물량만 천육백이십만 개입니다. 게다가 건물 내부가 복잡해 소화기 용액이 잘 닿지 않는 바람에 진화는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쿠팡 측은 이번 화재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돼 몹시 송구하다며 사과했습니다. 또 일부 제품의 배송 지연은 불가피하다면서 다른 권역의 물류센터들에서 배송을 분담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어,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실종된 소방관의 소식인데요. 구조 작업은 진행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그제 중단됐던 구조 작업은 지금까지 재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건물 붕괴 우려로 내부 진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건물 안 중앙부에서 휘어서 주저앉은 이 철골 구조물이 관찰이 됐는데 이 때문에 건물이 내려앉을 위험이 있어 먼저 진단이 시급하다는 판단입니다. 이 소방당국은 아침 아홉 시에 외부 전문가와 함께 모여 건물 안전 진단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구조 작업은 이 안전 진단 이후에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이천 쿠팡 물류센터 화재 현장에서 KBS 뉴스 강병수입니다.